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서 애플의 2024 아이패드 미니 A17 Pro 모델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21cm의 화면 크기로 휴대성이 짱. 이거 하나면 어디서든 작업하기 완전 수월해. 펜 사용도 가능해서 그림 그리기나 메모하기도 좋고 디자인이 세련돼서 보는 맛도 있어. 돌비 애트모스는 지원하지 않지만 영화 감상할 땐 그 자체로도 충분히 매력적임. 아이패드 미니 하나면 일상이 훨씬 더 편리해질 거야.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애플에서 정품 애플펜슬 프로가 나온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펜은 태블릿 사용에 최적화되어 있어서 글씨 쓰는 느낌이 정말 부드럽고 매끄러워. 특히 펜촉 교체가 가능하다는 점이 너무 마음에 들어. 오래 쓰다 보면 펜촉이 마모되기 쉬운데 교체할 수 있으니 경제적이지. 디자인도 깔끔하고 세련돼서 어디서나 자랑할 만해. 태블릿과의 호환성도 완벽해서 디지털 드로잉이나 노트 필기할 때 진짜 유용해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유스케처에서 높이 조절 아이패드 드로잉 거치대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접이식이라서 사용하기도 편하고 스탠드형으로 안정감 있게 세울 수 있어 완전 마음에 들어. 스마트폰과 태블릿 모두 사용 가능하니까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정말 유용해. 드로잉할 때 각도를 조절할 수 있어서 손목도 안 아프고 아이디어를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공간이 생김. 이렇게 실용적인 제품을 놓칠 순 없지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